안녕하세요. ATB의 돈을 벌어주는 남자, 돈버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일코인과 IPFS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저장소, 스토리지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간 사회의 가장 중요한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 설계된 분산 네트워크로서의 파일코인은 미래로 한 걸음씩 비전을 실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파일코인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가능한 한 많은 생태계를 만들어 건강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파일코인 스토리지의 특성으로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콘텐츠 주소 지정 가능 스토리지, 두 번째 검증 가능한 스토리지, 세 번째 분산 스토리지 용량의 급속한 성장, 네 번째 유연성 제공 스토리지 옵션이라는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웹 2.0뿐만 아니라 웹 3.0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매우 적합합니다. 블루쉘 클라우드가 발표한 자료를 통해 파일코인의 이러한 각 특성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콘텐츠 주소 지정 가능 스토리지는 주소 대신 콘텐츠로 데이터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스토리지 방법입니다. 데이터 정보가 컨텐츠 기반 스토리지 시스템에 저장되면 고유 식별자 역할을 하는 컨텐츠 주소가 생성되며 데이터 정보 자체와 영구적으로 연결됩니다. 웹 3.0용 보안, 비변조 가능성 및 추적 가능성 등 뛰어난 분산형 스토리지 네트워크를 활용함으로써 파일코인에 저장된 구축된 콘텐츠 주소 데이터를 임의로 변경되거나 편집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검증 가능한 스토리지 내용으로는 이미 잘 아시다시피 데이터가 정확하고 지속적이며 안전하게 저장되도록 하는 것은 스토리지 서비스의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저장소 제공자는 데이터 저장소의 무결성을 보장하기 위해 계속해서 증명을 블록체인에 제출해야 하고, 증명 제출의 실패 또는 지연은 페널티 메커니즘을 부여하는 정책이 있기 때문에 파일코인 블록체인은 지속적으로 네트워크를 확인하여 데이터가 네트워크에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 검증 관련 증명은 다른 스마트 계약 시스템과 연결되어 관련 사례를 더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파일코인의 증명 및 처벌 메커니즘은 사용자 데이터가 네트워크에 정확하고 지속적이며 안전하게 저장되도록 보장할 수 있으며, 이는 웹 2.0 및 웹 3.0 사용 사례를 구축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분산 스토리지 용량의 급속한 성장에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 스토리지 용량은 불과 1년도 채 되지 않아 이미 800BB를 넘어섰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스토리지 제공업체는 1페비바이트 이상의 속도로 1시간마다 성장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네트워크 새로운 스토리지 공간이 추가되면서 파일코인은 세계에서 가장 큰 분산 스토리지 네트워크 중 하나가 됩니다. 현재 엄청난 저장 보유 용량에 비해 파일코인에서 실제 저장 transaction이 차지하는 공간은 크지 않습니다. 즉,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는 많은 여유 공간이 있으며 다양한 사용 사례가 효과적으로 사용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발자는 이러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웹 2.0 및 웹 3.0 응용 프로그램을 매우 저렴하거나 아예 비용 없이 구축할 수도 있으며 빅데이터를 소유한 기업은 현재 클라우드 업체 대비 대규모 비용 절약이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유연한 스토리지 옵션 특성을 말씀드리면 파일코인은 데이터 스토리지에 대한 경쟁이 치열한 시장을 만듭니다. 마이너마다 다른 가격을 제공하므로 네트워크에 고정된 가격이 없습니다. 마이너가 블록 보상을 획득할 확률은 네트워크에 제공한 저장 용량에 정비례하기 때문에 이 인센티브 시스템을 통해 마이너는 더 많은 거래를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자발적으로 저장 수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저장소 공급자는 전 세계에서 오고 각 저장소 공급자는 사용자가 비교하고 결합할 수 있도록 다른 특성 서비스와 현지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ATB는 파일코인이 유연한 저장 옵션을 제공하여 웹 2.0 및 웹 3.0 사용 사례를 위한 더 나은 차세대 저장 솔루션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위의 4가지 기능이 파일코인이 웹 2.0 및 웹 3.0 사용 사례를 구축하기 위해 더 많은 개발자를 유치하게 될 것으로 보임에 따라 향후 생태계는 점점 확대될 것입니다.